그래서 그 곰인형을 집어 던지는 게 아니고 Z키를 눌러서 집어 던지는 걸 해봅시다. 하지마! 그런 헤어질 때 하는 말은 하지마! 하고 있잖아요? 헤어지는 거지. 자, Z키를 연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 스킵을 하고 싶으니까. 아무튼 Z키! 아니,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될까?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할까? 가만히 있고 싶기도 하다. 잠깐만, 진짜 어떡해? 가만히 있으면 이거 가만히 놔두면은 이거 그냥 아무 선택지도 안 되는 거잖아? 아니, 그래서 그것도 하고 싶은데 그럼 난 이 긴 걸 다시 또 봐야 돼. 어떻게 하지? 가만히 있어봅시다. 아, 모르겠어. 가만히 있어보자. 전하지 않겠어. 영영 가버려. 잘 가라. 굿바이. 성불하렴? 어! 나는 그를 잡을 방법이 떠오르지 않아. 그만 그 자리에 멈춰서고 말았다. 그리고 민호는 그렇게 떠나갔다. 아이들은 끝난 뒤에 나를 다독여 주었다. 모든 것이 끝난 우리는 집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뭐야, 이 부분은. 야, 너 빵꾸 웃고 있네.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 이 부분은 그대로 똑같은가? 이 부분은 똑같은가요? 중복이야, 이 부분은? 잠깐만, 마지막에 변하는 부분이 있으면은 모르겠지만은 변하는 부분이 없으면 일단 이대로 계속 스킵을 하는 걸로 하도록 합시다. 나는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게 되었다. 나를 조금이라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다면 나는 기꺼이 나의 눈을 빌려줄 것이다. 뭐 이런 일러스트가 남는 엔딩도 있었네요.
잠시 눈을 감고 생각.
뭐 라곤 하지만은 자, 여기선 똑같겠지? 그럼 다시 스킵. 이 무슨 소리야 이거? 이 무슨 소리야? 이 무슨 소리야? 이거 무슨 소리야? 이거 무슨 소리야? 이게 무슨 소리야? 여기 문이 왜 있어? 여기 이것도 뭐야? 이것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 뭐야 이게? 가버렸! 천국으로 가버렸! 편하게 떠날 수가 없잖아. 이번만큼은 진짜로 Z키를 연타하겠다. 으아, Z키가 뭔지도 기억이 안 나. 잠깐만. Z키 뭐였지? 그거 Z키 변수, 아니 그 뭐였지? 전화 방법은 없는 건가? Z키 뭐지? 손을 잡는다. 손을 잡는다. 그대로 이제 푹찍 덜커덕 쿵 덜커덕 쿵. 허무하게도 나의 손은 그의 손을 관통해 갔다. 그리고 민우는 그렇게 떠나갔다. 편지 내용은 뭐야 그럼? 차라리 그거라도. 잠깐, 이거 그대로야?
뭐 아무튼간에 뭐 혜원이가 뒤져가지고 4명이 되어서 폐부. 혜원이가 저기 어떻게 죽었는가 그건 전혀 없죠. 그냥 지가 다리를 슬쩍 잘못해가지고 그렇게 죽은 거야? 그래서 악령이 된 거야? 어스와 이뿔은 처음이지? 해서 똑같구나. 엔딩 만들기 귀찮았어? 아니 차라리 그 신입부요원 엔딩이네요. 이거 엔딩 만드는 방식도 저 2부랑 너무 그렇지 않나? 그리고 키 차이가 저렇게 나는군요. 뭐 알겠어. 생각보다 이향이가 약간 두툼한 편이었구나. 그죠? 전체적으로? 알겠습니다. 이렇게 엔딩을 전부 다 보네요. 뭐 마지막 남은 거는 뭐 승아를 죽이는 결과라든가 뭐 이제 뭐 아니면 승장 서진이 승아 다 죽이고 이제 가은이가 모든 흑막이었다 하는 그런 뭐 그런 엔딩? 그런 게 있지만은 그거는 뭐 굳이 볼 필요 없겠죠. 그러면 이렇게 마지막 국산 프리 호러게임 사인 실황을 완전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실황자 량이었고요. 이 게임 다시 할 일이 없겠죠? 아마도. 그럼 다른 실황에서 뵙도록 합시다. 뭔가 중간부터는 약간 게임 까기 인형이 된 것 같지만은 정규 시즌에 넣지 않고 보시는 분들은 대략 그 시즌 2.5라고 대충 적당히 그쯤으로 알아주시길 바라면서 이상 자 녹화 종료를 누르도록 하죠.